여기서 이제 파라블라 차지 쓰면 되겠죠. 그러면은 체력도 회복하면서 아이 엠뱅알. 차나 반갑습니다. 오늘은 희검귀 잡는 날이죠. 희검귀를 잡기 위해서 오늘은 찌리베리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그럼 한번 찌리베리의 세부 세팅 보러 가보도록 하죠. 자, 찌리베리 전기타입 포켓몬입니다. 테라스탈도 전기타입으로 맞춰주시고 진입물건은 은밀망토 쥐어주면 됩니다. 자, 기술 배치입니다. 파라블라 차지, 애시드붐 두 가지만 사용하고 노력치는 H파 특공, 그리고 전기로 바꾸기 특성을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성격은 조심으로 바꿔주세요. 자, 이제 레이드입니다. 희검귀는 칼춤을 추고 겁나게 아프게 때리기 때문에 팀 안에 위협 공격 서포터, 그리고 방어 버프를 걸어주는 서포터가 있다면 수월하게 깰 수가 있답니다. 자, 대검귀가 칼춤을 춘 후에 저희는 애시드 붐을 일단 한 대 먹여줍니다. 셀블레이드를 맞게 되면은 눈물나게 체력이 찔끔 남게 되는데 걱정 마세요. 일단은 애시드 붐을 맞추는 게 먼저입니다. 자, 애시드 붐을 맞고 나면은 바로 저를 저세상으로 보내주는데 괜찮아요. 이것도 계획의 일부니까요. 찌리베리가 쓰러지고 나면은 바로 방어막이 전개되는데 저희는 여기서 소환이 되고 방어 버프를 받고 무지성으로 이제 파라블라 차지만 딸깍딸깍 하면 됩니다. 계속해서 눈 찔끔 감고 파라블라 차지만 눌러주시면 돼요. 전기로 바꾸기 덕분에 맞으면 맞을수록 파라블라 차지는 강해지고 강해진 만큼 또 힐도 하기 때문에 진짜 운 억가로 급소만 맞지 않는다면은 무한으로 딸깍딸깍질로 희검귀를 날먹할 수가 있답니다. 여러분은 계속해서 그냥 무지성으로 A키 연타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 무한으로 올라가는 체력 공장. 파라블라 차지를 쓰다 보면은 테라스탈이 가능하게 됐는데 여기서 테라스탈을 하고 또다시 무지성으로 파라블라 차지를 갈겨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서포터 트레이너 중에 올리브라가 있다면 이번 레이드에는 큰 도움이 돼요. 약간 안정적인 플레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올리브라 더하기 윈디, 찌르워크, 또 거시기 위협 친구들을 데리고 있다면 시원하게 깰 수가 있답니다. 자, 저희는 계속해서 무지성으로 파라볼라 차지 갈겨주시면 됩니다. 아니 그럼 Acid Bomb은 리필 안 하나요? 안 해요. 그냥 파라볼라 차지 계속 쓰시면 됩니다. 계속 보시죠, 영상. 저희는 계속 파라볼라 차지를 연속으로 쓸 거예요. 셀블레이드 쓰든 말든 또다시 파라볼라 차지를 쓸 겁니다. 리피 쩔더라. 맛돌이. 자, 파라볼라 차지만 계속 써줘도 한 번 죽은 이후로 죽지 않고 계속해서 좀비처럼 피만 쭉쭉 빨아먹기 때문에 방어막도 쉽게 깨고 딜을 쭉쭉 넣어줄 수가 있답니다. 딜이 약하네 싶으면은 그냥 계속 맞으면서 파라볼라 차지만 쓰면 되니까 여러분은 파라볼라 차지 꼭 PP를 max까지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생각보다 파라볼라 차지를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파라볼라 차지의 PP를 많이 올려주시길 바래요. 맞으면 맞을수록 강해진 찌리베리. 희검귀는 이제 기충전까지 써가면서 우리를 미친듯이 아프게 때리고 싶어 하지만 이미 우리의 몸통은 너덜너덜해졌고 파라볼라 차지의 공격력은 max를 달해가고 있기 때문에 그냥 번개 반짝 해주면은 피통 복제가 됩니다. 딸깍딸깍. 네. 사실 그냥 멘트 칠 거 없어서 계속 말하고 있는데 그냥 파라볼라 차지만 쓰세요. Acid Bomb 한번 쓰고 죽고 태어나서 방어buff 받고 파라볼라 차지 무한으로 갈기기. 그리고 H에 풀 보정을 했기 때문에 급소에 맞아도 한 방에 죽진 않습니다. 맛있다. 고지가 눈앞이네요. 계속해서 파라볼라 차지 갈겨줍니다. 계속 써주시면 돼요.
아이, 피 조금 남았네. 유대기띠인가? 자, 유대기띠도 상관없어요. 다시 한번 파라블라 차지 갈기면은 맛깔나게 희검귀를 만나게 잡을 수가 있답니다. 허니야? 바지징 컷. 어때요? 참 쉽죠잉? 자, 희검귀를 잡게 되면은 여러가지 아이템은 여러가지 원래 주던 거 줍니다. 이번엔 타우린을 주네요. 자, 희검귀입니다. 히스이 대검귀, 물 악타입이고요. 들고 있는 기술은 비검 청중파, 셀블레이드, 시저크로스, 성스러운 칼, 그리고 특성은 예리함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격은 고집 고정이고 당연하게도 최강의 징표를 가지고 있답니다. 자, 오늘은 자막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나레이션만 넣어봤는데 여러분도 대검귀 찌리베리로 날먹해 보시고, 저는 다음에도 흥미로운 영상, 도움이 되는 영상, 그리고 여러분이 보고 싶은 영상을 댓글에 달아주시면 그걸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잠바.